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국유사에서 사금갑 이야기로 전하는 소지왕 암살 시도 사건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해당하는 삼국유사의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길가를 배회할 때 한 늙은이가 연못 가운데서 나와 편지를 바쳤는데 겉봉의 제목에 이 편지를 열어보면 두 사람이 죽을 것이고 열어보지 않으면 한 사람이 죽을 것이다 라고 하기에 돌아와 왕에게 바쳤다. 왕이 말하기를 두 사람이 죽는 것보다는 차라리 열어보지 않고 한 사람이 죽는 것이 나을 것이다 라고 하니 일관이 아뢰기를 두 사람이란 일반 사람이고 한 사람이란 왕이라는 것입니다. 왕이 그렇다고 여기고 봉투를 열어 그 속의 글을 보니 거문고 집을 쏘라 라고 쓰여 있었다. 왕은 궁으로 들어가서 거문고 집을 발견하고 활을 쏘니 내전에서 분향 수도하던 중이 궁주와 몰래 간통하고 있었다. 두 사람은 처형되었다. 삼국유사 사금갑의 내용입니다. 삼국유사의 이야기는 소위 사금갑에 대한 이야기로 해석하자면 거문고 집에 화살을 쏘라라는 뜻입니다. 이 사금갑 이야기는 신라 이십일 대 임금인 소지왕 암살 시도 사건이고 묘심이라는 인물의 역모 사건이었습니다. 삼국유사를 지은 승려 출신의 일연은 이 사건을 승려와 궁주의 간통 문제라고 하였으나 승려가 아닌 신선교의 우두머리 묘심과 소지왕의 황후 선혜가 얽힌 역모 사건이었습니다. 또한 일연이 신선교의 역사를 불교의 역사로 바꾼 것이기도 합니다. 일선이란 당시 신라의 국교인 선교, 즉 신선교의 우두머리를 가리키는데 묘심은 일선이며 또 천주사의 법이었습니다. 법이란 불교에서의 주지와 비슷한 개념으로 천주사의 우두머리입니다. 묘심은 권력을 갖게 되자 궁중의 많은 여인들과 접촉을 꾀합니다.
사건의 또 다른 당사자인 선혜는 당시 천궁의 지위로 소지왕의 제일 황후였습니다. 하지만 소지왕의 총애가 후황이라는 여인에게 기울어 선혜는 홀로 밤을 지새우는 시간이 많았고 이로 인해 묘심과 정을 나누게 됩니다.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앞서 지도로공의 딸 후황이 아지태자의 비가 되었는데 아지가 풍서하자 제의 총애를 받아 세궁의 작으로 진급하여 구궁 중 가장 사랑을 받으니 이로 인하여 천궁이 오랫동안 임금을 모시지 못하였다. 박창화 필사본 위화진경의 내용입니다. 당시 소지왕의 총애는 지도로의 딸 후황에게 쏠려 있었기에 묘심은 선혜황후의 질투를 이용하여 신라 천자의 자리를 차지하고자 하는 반란을 꾀하게 됩니다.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묘심이 밤마다 후를 안고 누워 항상 말하기를 짐은 사실 신재이고 비처는 사악한 기운이다. 그대는 내 처로서 사악한 기운을 없애지 못하면 이 뱃속의 천자는 귀할 수 없다 라고 하니 선혜가 말하기를 첩은 낭군을 위해서도 물불을 가리지 않는데 하물며 내 뱃속의 아이를 위해서 감히 가르침을 따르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였다. 박창화 필사본 위화진경의 내용입니다. 묘심이 꾸민 역모는 자객을 거문고 집에 숨겨두고 소지왕이 잠자는 틈을 노려 그를 시해하고 그 죽음을 비밀로 한 후 주변 인물들을 모조리 죽인 후에 자신이 천자로 등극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묘심이 말하기를 내 밑에 있는 자객을 거문고 집에 들어가게 하여 궁중에 둘 것이니 밤에 거문고 집을 그대의 침실 머릿맡에 놓아두라. 그대가 비처를 안고 누우면 거문고 집을 나와 그를 죽이고 그 죽음을 비밀에 붙인 후 거짓 조서로 지도로 비이, 섬신 등을 불러 모두 죽이고 난 후에 유조를 통해 나를 천자로 세우면 그대가 황후가 되니 이 또한 좋지 아니하겠는가. 박창화 필사본 위화진경의 내용입니다.
하지만 묘심의 역모 계획을 들은 황후 선혜는 자신의 오빠를 비롯한 너무 많은 사람을 죽이고자 하는 묘심의 계획을 반대합니다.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선혜가 이를 두고 두려워하며 말하기를 비천은 후황에게 빠져 나와는 사이가 좋지 않으니 본래 죄가 있다고 하지만 다른 모든 사람들은 내 핏줄이니 차마 많은 사람들을 죽일 수 있겠는가. 박창화 필사본 위화진경의 내용입니다. 황후는 비록 망설였지만 묘심은 역모를 실행하기로 합니다. 그리고 서기 사백팔십팔 년 일월 십오일에 천궁으로 행차하는 소지왕을 시해하고자 하였습니다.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묘심은 선혜가 차마 거행하지 못할 것을 알고 그 무리에게 천궁을 지키게 하고 정월 대보름날 밤 천궁의 첫 잠자리 수행때를 맞춰 직접 이를 행하고자 하였다. 박창화 필사본 위화진경의 내용입니다. 문제는 이 역모가 사전에 누설된 것입니다. 그리고 지도로, 즉 나중에 지증왕이 되는 지도로는 이 역모를 이용하여 자신의 힘을 극대화시키고자 합니다. 편지의 내용은 그러한 과정에서 나온 것입니다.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천천정에 행사하였을 때 까치가 어지럽게 지저귀며 서로 싸웠다. 연을 잠시 멈추고 수색하니 못 가운데에서 발견한 편지에 열어보면 두 사람이 죽고 열어보지 않으면 한 사람이 죽는다 라고 쓰여 있었다. 박창화 필사본 위화진경의 내용입니다. 소지왕에게 경고의 편지를 찾아보게 한 동물로 삼국유사는 까마귀와 쥐를 언급하였지만 박창화 필사본에서는 까치라고 전하였습니다. 또한 노옹에 대한 이야기도 박창화 필사본에서는 전하지 않으며 수행원들에게 수색을 시켜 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섬신에게 말하기를 두 사람이 죽는 것보다 한 사람이 죽는 것이 낫지 않겠는가 라고 하니 섬신이 말하기를 한 사람이란 임금이니 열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에 열어보니 밤에 천궁에 들어가면 먼저 거문고 집을 쏘라는 글이었다. 박창화 필사본 위화진경의 내용입니다. 삼국유사에서는 천문을 따져 점을 보는 일관이 편지의 내용을 해독하였다고 전하지만 박창화 필사본에서는 섬신이 이를 해독하였다고 전합니다. 섬신은 내물 이사금의 증손자이며 화랑세기에 등장하는 위화랑의 아버지입니다. 역모 사건이 나던 당시 섬신은 일관이 아니라 해찬의 지위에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섬신이 이에 천궁의 문란한 죄를 아뢰니 제 또한 이를 긍정하며 천궁으로 돌아갔다. 후는 이를 모르고 기뻐하며 제를 안고 환심을 사고자 하였으나 제는 활을 당겨 침실 머리맡의 거문고 집을 쏘자 피가 밖으로 흘러나왔고 사람이 비명을 지르며 나왔다. 박창화 필사본 위화진경의 내용입니다. 거문고 집에 숨어 소지왕을 암살하고자 하였던 계획은 사전에 누설되어 실패로 돌아갑니다. 지도로와 섬신은 거문고 집에 숨어있던 묘심의 종을 체포하고 묘심을 수색하여 찾아냅니다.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지도로와 섬신이 병사들을 데려와 지키게 하고 거문고 집에서 사람을 끌어내어 보니 묘심의 종이었다. 대궐 안을 대대적으로 수색하니 묘심이 여자 옷을 입고 난능궁에서 놀고 있었기에 그를 끌어내고 이방에 이르기까지 그 무리들을 모조리 체포하였다. 제가 섬신공에게 명하여 이를 다스리게 하니 대궐 안에 많은 이들이 연루되었다고 말하였다. 박창화 필사본 위화진경의 내용입니다. 편지에서 말한 두 사람은 묘심과 거문고 집에 숨어있던 그의 종을 가리킵니다. 삼국유사는 간통한 승려와 궁주가 죽었다고 하였지만 묘심과 함께했던 천우 선해는 천우라는 지위와 지도로의 동생이라는 자격으로 죽음을 면합니다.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지도로공이 말하기를 두 사람이란 묘심과 그 종이다. 내 누이가 비록 죄가 있으나 천우이다. 대부에게는 형을 내리지 못하는데 하물며 천우이지 않은가. 그대는 멈추라. 이에 섬신공이 제에게 아뢰기를 역모의 일을 사실 천우께서는 알지 못하였으니 그 폐행에게 죄를 주어야 합니다. 라고 하여 이에 제가 묘심에게 사형을 내렸으며 후를 궁에서 쫓아내고 난릉, 영릉 또한 연루되었기에 모두 내쫓았다. 박창화 필사본 위화진경의 내용입니다. 역모 사건의 주동자는 묘심이라는 인물로 불승이 아닌 선교의 지도자 일선 묘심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이차돈의 외조부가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차돈은 신라의 선교를 꺾어내리고 신라 불교를 일으킨 인물입니다. 이차돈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화면에 소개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금갑, 즉 소지왕 암살 기도 사건은 선교의 지도자인 묘심의 반란 사건이었습니다. 삼국유사를 지은 불승 일연이 신라 선교의 역사를 불교의 역사로 바꾼 것입니다. 계속해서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결국 일선과 월선을 폐지하였으며 세궁 후왕을 천우로 영제를 지후로 삼았다. 명을 내려 지도로공에게 천자의 일을 섭행하게 하고 섭신공과 숙큰공을 좌우보로 삼아 대정을 운영하게 하였다. 박창화 필사본 위화진경의 내용입니다. 묘심의 난이 진압되자 지도로 무리는 권력을 확고히 장악하게 되며 지도로는 소지왕을 대신하여 실질적인 신라의 통치자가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